AI를 논한다. AI 가이드 뉴스.
요즘 SNS에서는 지브리풍 프로필 사진 만들기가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트렌드의 이면에는 우리가 쉽게 지나칠 수 없는 요소들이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AI 가이드와 함께 알아봅시다. 첫 번째 두려움은 내 얼굴이 모르는 사이 AI의 학습 데이터로 쓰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올린 사진들은 거대한 딥러닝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오픈 AI의 샘 알트먼 CEO도 최근 이미지 생성 기능의 인기에 대해 GPU가 녹아내릴 정도라고 표현했죠. 실제로 2023년 6월 기준 AI 이미지 생성 서비스 이용자는 2억 명을 넘어섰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원하는 결과를 위해 다양한 개인정보가 담긴 방대한 사진을 AI 기업의 딥러닝에 제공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내 정보가 어디에 어떻게 쓰일지 예측할 수 없다는 불안이 있습니다. AI가 더 창의적으로 학습하는 데 도움을 주긴 하지만 내 사진이 어떻게 활용될지는 아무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세 번째는 사생활 침해에 대한 우려입니다. AI는 내 얼굴뿐 아니라 스타일까지 학습할 수 있어 맞춤형 서비스나 감시의 도구로 활용될 가능성도 있죠. 이제 이런 기술들은 영화 속 이야기가 아니라 현실이 되었고 무분별한 개인정보 유출 위험도 함께 커지고 있습니다. 네 번째 불안은 바로 창작의 경계가 점점 무너진다는 사실입니다. 지브리의 스즈키 토시오는 기술이 예술을 압도할 수 있다며 경고의 메시지를 남겼죠. 인간만의 영역이라 여겨지던 예술의 가치가 AI에 의해 도전받고 있습니다. 어쩌면 인간은 당연하다 여겼던 스스로의 존엄과 가치에 대해 도전을 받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마지막으로 모두가 지브리 프사를 쓰는 분위기 속에서 나만 거부하기 힘든 사회적 압박감도 있습니다. 지금은 단순한 프로필 사진 한 장이지만 앞으로 또 다른 유행이 올 때 이런 압박이 반복될 수 있겠죠. 이처럼 지브리 프사 열풍은 우리에게 즐거운 만큼이나 다양한 고민을 남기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현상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브리 프사 고민해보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